될 것으로 생각했는데 학점이 나와서 의아했다. 정유라 씨가 학점 특혜를 부인하면서 한 말입니다. 그런데 정유라 씨와 최순실 씨가 작년에 이화여대 교수 6명을 하루에 만나서 학점 관리 방법을 전수받았다. 드러났는데요. 이런 내용이. 더불어민주당 김병욱 의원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학점 특강을 받았다고요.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좀 자세히 알려주십시오.
네, 뭐 학점 특강, 뭐 학점 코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예.
작년 4월경에 최순실과 최순실의 딸 정유라 양이 이화여대 총장, 그다음에 김경숙 학장, 그다음에 학과장, 그다음에 정유라 양이 수업을 받고 있는 담당 과목의 교수 강사, 이렇게 계속 같은 날 6분을 만나서 어떻게 하면 학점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레포트를 제출할 수 있는지, 수업 대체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뭔지, 이런 구체적인 성적 관리에 대해서 맨투맨 특강을 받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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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투맨 특강이.
레슨을 받은 거죠, 레슨. 예, 예. <laughs> 정말 어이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개 학생이 교수 6명을 한 번에 모아가지고 내가 점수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를 코치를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참.
레포트 쓰는 방법이라든지, 뭐, 연습 증빙서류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건지 등등 해서 정말 저희가 이 자료를 입수하고 대한민국 교육이 이럴 수가 있는가.
네. 예.
그래도 우리 교수라는 직업이 가장 존경받고 학생들의 모범이 돼야 되고 미래지향적이어야 되는데, 너무 이 현실의 권력과 돈에 교수님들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좀 답답하고 암울합니다.
이 정도 하려면 이거는 총장이 직접 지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교수님들을 일개 학생한테 다 모이게 하고 뭐 어떻게 하면 학점 받는지 전수해주고 이거 총장님이 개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파악하기로는 김경숙 학장이 어떻게 보면 이화여대에 있어서 그 문화체육부 장관, 문화체육부의 김종차관의 역할을 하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예. 예. 네네. 하나 의심이 있는데. 예. 예.
이화여대 총장 최경희 총장은 묵인 방조 또는 뭐 적극적인 협조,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같은 날 총장을 포함해서 계속적으로 만났다는 걸 보면은 몸통이 최경희 총장하고 김경숙 학장 두 분 다 몸통이지 않느냐, 예, 그런 추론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그렇겠네요. 교수님들, 예를 들어서 체육학장이 다른 과 학과장이나 혹은 교수나 뭐, 오라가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네, 뭐 가능할 수는 있겠는데요. 아마 총장의 암묵적인 동의 없이는 불가능하겠죠.
네.
예.
그리고 의원님이 이거는 이제 문서로 확인하신 내용인 거죠? 지금 말씀하신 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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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확인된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또 의원님이 공개하신 게 정유라 씨 대리시험 답안지, 이게 요걸 공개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예, 예. 그 이틀 전에 공개했죠.
예, 이거 어떻게 다 입수하셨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초선의 기계로. <laughs> 초선의 기계로 두려움 없이, 예, 열심히 자료 수집하고 또 이것이 공개되는 것이 우리 교육을 바로잡는다, 바로잡는 길이라 생각하면 두려움 없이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답안지도 공개됐고 또 의원님을 통해서 이제 이화여대 교수 6명이 하루에 정유라를 개인 코치해서 학점 받도록 레슨을 해줬다.
예.
이것도 밝혀졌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저기 한 말씀 더 드리면요.
네.
대리시험은 어떻게 보면은 정확하게 말하면은요.
예.
대리시험이라고 하면은 시험 당일날 누군가가 제3자가 수험생을 대신해서 시험 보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유철균 교수 감옥의 경우는 정확하게 말하면 대리시험을 넘어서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은 시험을 아예 안 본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온라인 강의인데 시험은 오프라인으로 보게 돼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아예 시험을 안 보고 학점을 준 거예요.
네.
유 교수가. 그러다가 작년 가을부터 좀 관심이 집중되고 교육부 감사 얘기가 나오고 하니까 유 교수가 조교를 강압을 해서 답안지를 작성하게 만들고 그 답안지를 끼워 넣은 거예요.
학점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죄질이 단순히 대리시험보다는 훨씬 무거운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도, 예, 그렇죠.
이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나중에 조작을 해서 만들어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지금 또 특검에서 나오는 얘기는 자기는 강압한 적이 없다.
아, 예.
조교가 알아서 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뭐 우리 김어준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교수하고 조교라는 관계가 갑을 중에서도 가장 갑을 관계 아닙니까?
네.
진짜 이런 그 갑을 관계를 악용해갖고 조교한테 책임을 떠넘기는, 아, 정말 저는 유철균 교수의 그 답변을 보고, 아, 정말 이럴 수도 있는가. 대한민국의 이 많은 조교들이나 대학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들겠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교수를 보겠습니까? 어떤 눈으로 교수를 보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예.
조교가 왜 그 답안지를 한참 지난 답안지를 자기가 적어가지고 거기다 몰래 끼워 넣어요.
근데 그럼요. 그럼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예.
그리고 나중에 끼워 넣었는데 점수는 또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교수가 그걸 모른 채. <laughs>
<laughs> 참, 예, 어이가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정유라 씨가 했던 이 학점 관련 얘기는 다 거짓말, 사실 학교 관련해서 정유라 씨가 한 얘기는 다 거짓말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뭐, 저희가 입수한 자료는 김경수 학장은 두 번 만났고요.
네.
최경기 총장하고 다른 교수님은 이제 한 번을 만난 건데요.
네.
본인은 이제 한 번도 모른다. 그리고 최경희하고 저기 유철경 교수만 한 번 봤다.
네.
이런 식으로만 이제 답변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학점에 신경을 많이 썼었고 학점을 받으려고 한국까지 와갖고 이 교수님들 다 만났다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교육부 감사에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한모 교수님이 있어요. 지도 교수였는데, 예, 그분하고는 또 언쟁을 벌립니다.
네네.
이 교수님은 동의를 안 해준 거예요.
아, 이런 방식에, 아하.
예. 네네. 예, 근데 교육부 감사에 빠져 있고 저희가 갖고 있는 제보가 있는데요.
예.
그 교수님은 그래서 나중에 결국에는 지도 교수를 그만두게 돼요. 이런 내용도 있고요. 또 저희가 받은 제보로는 어떤 보직 교수는 제발 F 학점을 주지 마라.
예.
예, 담당 교수한테.
예.
예, 그렇게까지 협조 요청을 한 그런 제보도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지금 6명은, 네.
어떻게 보면은요, 이 이화여대 전체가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집단적으로 정유라를 비호한 거죠.
지금 6명은,
그리고 이너그룹이 있었던 거고, 정유라를 보호하는, 예.
6명은, <laughs> 의원님도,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말이 좀 많습니다. <laughs> 제가 화가 나갖고요.
저도 많은데.
<laughs>
이해 갑니다. 6명은 <clears throat> 그나마 적극적인 사람이었고, 여기에 동의하지 않거나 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셨는데, 교수님들이.
예.
있겠죠, 당연히.
예.
그런 분들은 이제, 거기서 물러나야 됐고, 그 자리에서.
예. 예, 예, 예.
그리고 어떤 교수님은 내가 적극적으로 할 수 없어. 그러니까 그럼 F라도 주지 마라.
예.
예. 그런 제보도 있다 이거죠. 예.
예, 예. 아마 그게 100% 맞는 겁니다. 제가 서류를 못 내서 그렇지, <laughs> 예, 제가 갖고 있는 자료가 100% 맞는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알려진 사례보다 더 많은 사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 뭐, 주로 이제 정유라가 수강 신청을 한 과목의 담당 교수, 지도 교수를 중심으로 벌어졌으리라고 보고요.
네.
교육부 감사는 약 한 28분의 교수를 감사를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중징계도 여러 번 내려졌고, 고발건도 있고, 수사 의뢰건도 있기 때문에, 제가 현재까지 입수한 자료는 이 정도고요. 아마 28분 정도의 교수를 감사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자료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의원님이 특히 이 사안에 집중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이유가 뭔지를 밝혀주시고 새로운 게 밝혀지면 그때 즉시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네.
왜 굳이 이 많은 그 특혜와 비리와 있는데 특히 이 이대 사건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신지.
네.
계속.
제가 뭐 상임위가 교육문화체육관광 상임위원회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네, 물론 그렇긴 하지만. 예.
그리고 우리 교육이라는 게 결국 학생들한테 미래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인적인, 지적인 능력을 키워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그런 과정 자체가 투명하고 민주적이고 공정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야만 그 결과에 대해서도 모든 학생들이 인정을 하게 되고, 특히 우리 사회가 돈과 권력에 찌들어 있는데 교육 영역만큼은 그래도 돈과 권력으로부터 자유스러워야 되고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사다리 역할을 또 교육이 해야 되고 또 교육은 백년지 대계 아닙니까? 근데 우리나라 교육이 이런 정말 돈과 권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최순실 정유라의 농단으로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목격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것이 최순실 정유라뿐만이 아니라 이와 유사한 이런 교육 농단이 아마 대학 곳곳에서 있으리라고 봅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근데 어찌됐든 박근혜, 최순실 정유라로 이어지는 이 정말 돈과 권력이면 다 된다 라는 것이 교육 현장에도 통하고 있다라는 이 대한민국 현실은 반드시 바로잡아야 되고, 이것이 갖고 있는 상징성은 어마어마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 취직도 안 되지만은 취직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학점을 따기 위해서 고생을 합니까? 우리 청년들한테 그래도 교육은 살아있다. 교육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기댈 만한 언덕이다. 라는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서도 최순실 정유라 건은 반드시 진실이 규명돼야 되고 그에 따른 책임자 처벌과 징계가 내려져야 되겠죠. 그리고 이 교수님들과 이화여대가 왜 이런 일을 했는지, 이거는 결국에는 어떤 달콤한 유혹이나 강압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보상이 있었겠죠. 당연히.
예, 유혹이 뭐고 강압이 뭔지 그걸
예. 누가 했는지 그리고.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최순실 씨 혼자 힘으로 이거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니까요. 대학 전체를 움직인다는 게.
예, 그리고 우리 공장장님께서도 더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요.
예.
어떤 다른 우리 최순실 게이트보다 이 부분이 저는 중요하지 않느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예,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의원님.
네.
어찌나 말씀을 빨리 많이 하시는지요? <laughs>
자, 죄송합니다. 좀, 아침에 좀 흥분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다 무슨 뜻인지는 이해하시겠죠?
아니, 물론 충분히 좋은 말씀이었고요.
예.
예. 다음 연결할 때는 저희가 시간을 정해놓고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더 많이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다음에 또 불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